어이, 수비 good. Nice. 다시 잘 뺏어냈다. 아이, good. 올, 뭐야. 오케이, 머리까지. 자, nice game, nice game. 잘 막아줬어요. 자, 코너킥 진행할게요. 오케이. 자, 빼내야 돼. 올! <laughs> Nice game. 오케이, 잘 잡고. 아유. 자, 잘 막아줬어요. 우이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 아까지 좋아, 아까지 좋아. Nice 패스. 오, 오, 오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이고. 자, 호흡하시고, 호흡하시고. 아, 호흡하자.
눈 어때?
아,
어때? 뭐 앞에 가려진 거 없어?
아, 가려진 건 어디로?
그래?
아, 예.
네, 잠시 휴식하시고.
어떡하죠?
자, 일단. <laughs>